와사삭 와사삭 입안에 시원함이 터진다. 셀프 얼음 제조기 슈퍼 슬러시 킹. 사서 드실 필요 없습니다. 일일이 얼음 얼릴 필요 없습니다. 믹서로 갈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흔드십시오. 어떤 음료든 넣고 흔들면 순식간에 얼음 슬러시가 완성되는 진정한 셀프 얼음 제조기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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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러시 킹.
맛있어요.
아, 너무 시원해.
완전 시원해요.
진짜 얼었어.
진짜 신기하다. 아, 이거 팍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올여름 슬러시킹 대박!
슈퍼 슬러시킹은 빠릅니다. 냉각 매직 큐브를 냉동실에 얼렸다가 어떤 음료든 신나게 흔들기만 하면 얼음 슬러시 완성! 오직 소금과 물로만 만들어진 안전한 매직 큐브의 열 흡수 냉각 기능. 물이 얼음으로 순식간에 슈퍼 변신! 아사사 입안이 얼얼 시원함이 파도처럼. 얼음이 없어 난감할 때도 걱정 마세요. 순식간에 얼음을 제조해주는 편리한 슈퍼 슬러시 킹. 시원함이 기분 좋은 살얼음 냉면도 슈퍼 슬러시킹 2개 한 세트면 총 4잔의 슬러시가 한 번에 뚝딱! 온 가족 다 함께, 손님이 와도 아이들이 놀러와도 4잔을 한꺼번에. 혹시 일회용? 아닙니다. 사용 후 다시 냉동실에 넣어만 두면 평생토록 쓰고 또 쓰는 마술 같은 제품. 매직 큐브와 상큼한 그린컵 플러스 깜찍한 핑크컵, 빨아도 먹고 떠서도 먹는 그린 빨대 스푼과 핑크 빨대 스푼까지 더! 잠깐! 지금 전화 주시면 주스나 우유로 아이스 캔디바를 만들 수 있는 아이스바틀을 함께 드리는 빅 찬스! 슈퍼 슬러시킹 2세트와 아이스바틀까지 이 모두가 행운 초특가 29,900원, 29,900원의 대박 찬스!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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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러시 킹! 슈퍼 슬러시킹은 맛있습니다. 포도주스를 넣으면 달달한 포도 슬러시, 오렌지 주스로 상큼한 오렌지 슬러시, 이온 음료 넣으면 이가 시린 얼음 과자, 요플레를 넣으면 아삭아삭 요거트 아이스크림, 환타, 콜라, 사이다도 슬러시로 맛있게, 커피 타서 넣으면 시원한 커피 슬러시까지, 수정과나 식혜도 살얼음 덩덩. 순식간에 얼음을 제조해 주니까 팥빙수, 과일 빙수까지 뚝딱! 갑작스럽게 필요한 얼음 걱정 마세요. 오이냉국도 즉석 얼음 제조로 더 맛있게, 냉면도 육수만 넣으면 순식간에 얼음 덩덩 두 배로 맛있어집니다.
얼음을 얼려서 가려면 설거지도 많고 너무 귀찮잖아요. 큐브만 넣으면 자동으로 얼음 슬러시가 만들어지니 너무 간편하고요. 아이들도 아주 좋아해요.
슈퍼 슬러시킹은 건강합니다.
오직 소금과 물만 들어있는 안전한 매직 큐브로 손쉬운 셀프 얼음 제조. 길거리 불량식품, 살찌는 아이스크림, 이젠 아이들에게 고소한 우유 슬러시를 엄마표로 사서 먹이지 않아도 바나나 우유로 아이스크림 대신 건강하게 맛있게 몸에 좋은 매실액 넣어 매실 슬러시, 오미자차, 녹차 등 몸에 좋은 음료도 시원하게. 아이들부터 엄마, 아빠, 어르신들도 온 가족 모두 누구나 좋아하는 슈퍼 슬러시 킹. 첫째, 빠르고 쉽다. 사서 드실 필요 없습니다. 일일이 얼음 얼릴 필요 없습니다. 믹서로 갈 필요도 없습니다. 매직 큐브의 열 흡수, 냉각 방출 기능으로 물이 얼음으로 순식간에 슈퍼 변신. 둘째, 맛있고 다양하다. 진짜 혼자 알아서 얼음이 되냐고요? 리얼타임으로 직접 확인해보세요. 흔들고 또 흔들고. 와, 진짜 빠르죠? 요구르트 넣으면 요거트 아이스크림, 커피 타서 넣으면 커피 슬러시, 녹차 슬러시, 수정과나 식혜 슬러시까지. 셋째, 얼음이 필요할 땐 언제나. 갑작스럽게 필요한 얼음 걱정 마세요. 오이냉국도 즉석 얼음 제조로 더 맛있게. 육수만 넣으면 순식간에 얼음 동동 냉면, 팥빙수, 과일빙수까지 요리할 때마다 얼음 걱정 끝. 누구나 좋아하는 슈퍼 슬러시 킹.
여름에 딴 게 없네. 아, 너무 시원해.
아, 맛있다. 아, 우리 애기 한 숟갈.
아주 좋아요.
아, 맛있다. 아, 맛있네. 맛있습니다.
올여름 슬러시킹 대박!
슈퍼 슬러시킹 2개 한 세트면 총 4잔의 슬러시가 한 번에 뚝딱. 온 가족 다 함께, 손님이 와도 아이들이 놀러와도 4잔을 한꺼번에. 혹시 일회용? 아닙니다. 사용 후 다시 냉동실에 넣어만 두면 평생토록 쓰고 또 쓰는 마술 같은 제품. 매직 큐브와 상큼한 그린컵에 깜찍한 핑크컵, 빨아도 먹고 떠서도 먹는 그린 빨대 스푼과 핑크 빨대 스푼까지 더! 잠깐! 지금 전화 주시면 주스나 우유로 아이스 캔디바를 만들 수 있는 아이스바틀을 함께 드리는 이 찬스! 슈퍼 슬러시킹 2세트와 아이스바 틀까지, 이 모두가 행운 초특가 29,900원, 29,900원의 대박 찬스! 와사삭 와사삭 입안에 시원함이 터진다. 셀프 얼음 제조기 슈퍼 슬러시 킹. 사서 드실 필요 없습니다. 일일이 얼음 얼릴 필요 없습니다. 믹서로 갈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흔드십시오. 어떤 음료든 넣고 흔들면 순식간에 얼음 슬러시가 완성되는 진정한 셀프 얼음 제조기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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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러시 킹.
아, 네. 맛있어요.
아, 너무 시원해.
완전 시원해요.
진짜 얼었어.
진짜 신기하다. 아, 이거 팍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올여름 슬러시킹 대박!
슈퍼 슬러시킹은 빠릅니다. 냉각 매직 큐브를 냉동실에 얼렸다가 어떤 음료든 신나게 흔들기만 하면 얼음 슬러시 완성! 오직 소금과 물로만 만들어진 안전한 매직 큐브의 열 흡수 냉각 기능. 물이 얼음으로 순식간에 슈퍼 변신! 아사사 입안이 얼얼 시원함이 파도처럼. 얼음이 없어 난감할 때도 걱정 마세요. 순식간에 얼음을 제조해주는 편리한 슈퍼 슬러시킹. 시원함에 기분 좋은 살얼음 냉면도 슈퍼 슬러시킹 2개 한 세트면 총 4잔의 슬러시가 한 번에 뚝딱. 온 가족 다 함께, 손님이 와도 아이들이 놀러와도 4잔을 한꺼번에. 매직 큐브와 상큼한 그린컵에 깜찍한 핑크컵, 빨아도 먹고 떠서도 먹는 그린 빨대 스푼과 핑크 빨대 스푼까지 더! 잠깐! 지금 전화 주시면 주스나 우유로 아이스 캔디바를 만들 수 있는 아이스바틀을 함께 드리는 비찬스! 슈퍼 슬러시킹 2세트와 아이스바틀까지 이 모두가 행운 초특가 29,900원, 29,900원에 대박 찬스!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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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러시킹! 지금 전화하셔서 맛있는 얼음 슬러시로 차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